다음 중 세 가지 이상 해당되시면 지금 운이 막혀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헌 옷을 봉투에 아무렇게나 구겨 넣어버린다. 둘째, 속옷을 다른 쓰레기와 그냥 섞어서 버린다. 셋째, 안 입는 옷이 옷장에 일 년 넘게 쌓여 있다. 넷째, 옷을 버릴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버린다. 몇 개나 해당되십니까? 세 개 이상이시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옷을 버리는 방법 하나에 운이 트이기도 하고 운이 막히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헌 옷을 그냥 쓰레기로 생각하십니다. 안 입으니까 버리는 거지, 뭐 특별한 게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풍수에서 옷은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닙니다. 옷은 사람의 기운을 담는 그릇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랜만에 옷장을 열었는데 몇 년 전에 입던 옷에서 그때 기억이 확 떠오르는 경험. 첫 출근 때 입었던 정장을 보면 그날의 떨림이 생각나고, 아이 돌잔치 때 입었던 한복을 보면 그때의 행복이 떠오르고, 이게 바로 옷의 기운이 담긴다는 증거입니다. 옷은 우리 몸을 감싸고 있는 시간 동안 우리의 체온을, 우리의 땀을, 우리의 희로애락을 함께 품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옷을 제이의 피부라고 부릅니다. 우리 몸의 연장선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렇게 소중한 기운이 담긴 옷을 아무렇게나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배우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해 두시면 이런 유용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버리면 절대 안 되는 다섯 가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옷을 구겨서 마구 버리는 것입니다. 옷을 둘둘 말아서 봉투에 쑤셔 넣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차피 버리는 건데 뭐 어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풍수적으로 이건 자기 자신을 함부로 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옷에는 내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그 옷을 구기고 뭉개서 버리면 내 기운도 구겨지고 뭉개지는 겁니다. 자존감이 낮아지고 기운이 꺾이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시죠? 의외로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속옷을 음식물 쓰레기나 생활 쓰레기와 섞어버리는 것입니다. 속옷은 우리 몸과 가장 가까이 닿는 옷입니다. 가장 개인적인 기운이 담겨있는 의류죠. 그런 속옷을 음식물 찌꺼기나 휴지, 먼지와 섞어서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내 가장 깊은 기운이 오염되는 겁니다. 이렇게 버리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 원인 모를 무기력함이나 기운 없음을 느끼신 적 있으실 겁니다.
속옷만큼은 따로 봉투에 담아서 버리셔야 합니다. 세 번째, 찢어진 옷을 그 상태 그대로 버리는 것입니다. 옷이 찢어졌다는 건 이미 기운이 손상됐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상태 그대로 버리면 손상된 기운이 완전히 끊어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인연을 끊을 때 칼로 자르듯 확실히 끊어야 미련도 없고 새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 몇 가닥 붙어있는 상태로 질질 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음도 개운치 않고 새로운 인연도 잘 안 들어옵니다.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찢어진 옷은 제대로 처리해서 기운을 완전히 끊어야 합니다. 네 번째, 밤에 옷을 밖에 내놓는 것입니다. 이건 옛 어른들도 많이 하시던 말씀입니다. 밤에 옷을 밖에 널어두면 귀신이 입는다. 미신처럼 들리실 수 있지만 풍수적 근거가 있습니다. 밤은 음기가 강해지는 시간입니다. 이때 내 기운이 담긴 옷을 밖에 두면 음기가 옷에 스며듭니다. 그 옷을 다시 입거나 그 상태로 버리면 음기가 나에게 연결되는 겁니다. 옷을 버릴 때도 아침이나 낮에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감사 없이 그냥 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옷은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낸 동반자입니다. 그런데 아무 인사 없이 그냥 버리면 풍수적으로 그 기운이 원망을 품게 됩니다. 원망을 품은 기운은 쉽게 떠나지 않습니다. 떠나더라도 좋지 않은 흔적을 남깁니다. 마치 헤어진 연인을 나쁘게 보내면 그 기운이 오래 남는 것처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버려야 운이 살아날까요? 제가 삼 단계 정화 버리기 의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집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일 단계는 끊기입니다. 버리기 전에 가위로 옷을 한번 자르세요. 크게 자를 필요 없습니다. 옷의 한 부분, 예를 들어 소매나 밑단 부분을 가위로 싹둑 한 번만 자르시면 됩니다. 이 행위가 왜 중요하냐면요. 나와 옷 사이의 기운 연결을 끊는 의식이기 때문입니다. 옷은 오랫동안 나를 감싸고 있으면서 나와 에너지 끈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위로 자르는 건 그 끈을 끊는 겁니다. 특히 속옷, 양말처럼 신체와 밀착되는 의류는 반드시 자르고 버리셔야 합니다. 이 한 번의 가위질이 묵은 기운을 확실히 정리해줍니다. 이 단계는 정화입니다. 자른 옷에 굵은 소금을 한 줌 뿌리세요. 소금은 풍수에서 정화의 상징입니다. 장례식 다녀오면 소금 뿌리시죠? 이사가면 소금 뿌리시죠? 다 탁한 기운을 정화하는 의미입니다. 옷에 소금을 뿌리면 그동안 쌓인 탁한 기운, 안 좋았던 기억, 부정적인 에너지가 정화됩니다. 소금물에 담갔다가 말려서 버리시면 더 좋습니다. 아니면 햇볕에 한번 말리신 후 버리셔도 됩니다.
햇볕의 양기가 음기를 정화해주거든요. 귀찮으시면 소금 한 줌만 뿌리셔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정화의 마음을 담는 겁니다. 삼 단계는 보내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옷을 봉투에 담기 전에 마음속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그동안 고마웠어. 잘 가. 이 한마디면 됩니다. 웃기게 들리실 수 있습니다. 옷한테 뭘 말을 해? 그런데요, 이건 옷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겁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보내면 그 기운이 깨끗하게 떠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준비가 됩니다. 감사 인사한 후에 옷을 깨끗이 접어서 봉투에 담으세요. 구기지 말고 접으세요. 이렇게 하면 옷도 나도 기분 좋게 헤어지는 겁니다. 자, 이제 특별히 속옷과 양말 처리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속옷과 양말은 우리 몸과 가장 가까이 닿는 옷입니다. 특히 속옷은 우리의 가장 개인적인 부위를 감싸고 있죠. 그래서 가장 강한 개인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절대로 의류 수거함에 넣지 마세요. 왜냐고요? 의류 수거함에 넣은 옷은 다른 사람 손에 갈 수 있습니다. 내 기운이 담긴 속옷이 모르는 사람에게 전달되면 그 기운의 연결이 이상하게 꼬일 수 있습니다. 속옷과 양말은 반드시 이 순서로 버리세요. 첫째, 가위로 자른다. 둘째, 소금을 뿌린다. 셋째, 검은 봉투에 따로 담는다. 넷째, 종량제 봉투에 넣어버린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새 속옷을 사시기 전날 헌 속옷을 버리세요. 그러면 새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새 속옷을 사고 나서 헌 속옷을 버리면 기운이 겹쳐서 새 것의 효과가 반감됩니다. 이제 옷장 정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옷장 정리는 단순한 정리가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개운 행위입니다. 옷장을 한번 열어보세요. 일 년 넘게 안 입은 옷이 몇 벌이나 있습니까? 그 옷들은 다 정체된 기운의 덩어리입니다. 안 입는 옷이 옷장에 가득 차 있으면 새 옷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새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옷장이 꽉 차 있는데 재물운을 바라시면 안 됩니다. 비워야 채워지는 겁니다. 풍수 전문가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옷장의 삼십 퍼센트는 비워두라고요. 삼십 퍼센트의 여백이 있어야 새로운 기운이 순환할 수 있습니다. 꽉 막힌 옷장은 꽉 막힌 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정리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계절이 바뀔 때입니다. 봄에 겨울옷 정리하실 때, 가을에 여름옷 정리하실 때, 이때 안 입는 옷들을 과감히 정리하시면 계절의 새 기운과 함께 운도 새로워집니다. 자, 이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옷을 버리는 건 단순한 폐기가 아닙니다. 나와 함께했던 기운을 보내는 의식입니다. 제대로 보내야 새 기운이 들어옵니다. 기억하세요. 끊고 정화하고 감사하며 보내기. 이 세 단계만 지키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가위 한 번, 소금 한 줌, 고맙다 한마디. 이게 다입니다. 이 작은 습관이 막혀있던 운을 뚫어줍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집에 가시면 옷장 한번 열어보세요. 일 년 넘게 안 입은 옷, 늘어난 속옷, 해진 양말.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제대로 보내드리세요. 비우면 채워집니다. 보내면 옵니다. 옷장을 비우시면 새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주변 소중한 분들에게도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좋은 기운을 전달해 주세요. 복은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행운과 복으로 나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그럼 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바랍니다. 공간이 바뀌면 마음도 바뀝니다. 마음이 바뀌면 삶도 바뀝니다. 여러분의 공간이 여러분의 삶을 응원하길 바랍니다. 풍수백과였습니다. 항상 가정의 평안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